다석 사상으로 읽는 삶의 지혜 장자 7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를 물리치면 다스려진다, 나를 물리치면 다스려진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근유어 은양, 천근이 은양으로 여행하다. 지요수지상, 요수상리에 이르렀을 때 적조 무명인이 문은 마침 이름 없는 사람을 만나서 물었다. 왈 청문 위천하, 가로되 세상을 다스리는 데 대해서 묻고자 합니다. 무명인 왈, 이름 없는 이가 가로되 거, 가거라. 여비 있냐? 너는 미천한 사람이다. 하문집을 외야 어찌 반갑지 않은 것을 묻는가? 여방장여 조물자 위인, 나는 바야흐로 만물을 지은 이와 함께하는 사람이 되었다. 염즉 우승부 망묘지조, 세상이 싫으면 또 눈에 안 보이는 새를 타고 얼라로 솟나. 이출 육극지에 우주 밖으로 나가 이유 무하유지향, 그리하여 아무것도 없는 날에 눈일 것이다. 이처 광랑지야, 내 몸은 무덤의 들에 두어진다. 여우하에 이치 천하가며 지심이, 너는 또 어찌 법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것으로서 내 맘을 움직이려 하는가? 우부문 또다시 물었다. 무명인 왈, 이름 없는 사람이 가로되 여유심어다. 너는 마음은 맑음에 눈일고 합기어막 어른 고요함과 하나 되어 순물자연, 몸은 물성에 따르고 어른 스스로니라. 이 무형사언, 그래서 재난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 천하치의, 그러면 세상은 다스려질 것이다. 공자는 정치에 대해 물으면 유목민의 안악들이 양털로 실뽑듯이 쉽게 놀라운 정치 철학을 내놓았습니다. 공자의 논어에는 그의 도덕관과 정치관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장주는 정치에 대해서 묻자 공자와는 달리 어찌 반갑지 않은 것을 묻는가? 물러가거라. 너는 미천한 사람이다. 나는 바야흐로 하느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었다 라고 면박을 주었습니다. 장주는 정치에 대해서 묻는 것을 왜 언짢게 생각하였는가? 사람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탐진치의 수성으로 살고 있는 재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진선미의 영성으로 살고 있는 얼라의 사람이 있습니다.
제나의 사람들은 짐승의 무리이고 얼라의 사람들은 하느님 아들입니다. 짐승의 무리는 종족 보존을 위하여 정치를 합니다. 집단으로 유리하게 탐진치를 추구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느님의 아들들은 진리 보존을 위하여 하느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얼생명으로 진선미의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입니다. 창조가 말하기를 나는 바야흐로 하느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었다 라는 것은 제나의 사람이 아닌 얼라의 사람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하느님 아들에게 짐승들의 관심사를 물었으니 언짢아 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짐승들은 삼독의 악업에 가장 탁월한 놈이 지도자로 나서서 권력을 휘두릅니다. 그들은 욕심이 많고 싸움을 잘하고 음란을 즐깁니다. 이들을 꽃다운 순놈이라 하여 영웅이라고 합니다. 그 지도자의 자리는 삼독의 정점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도전을 받습니다. 아무리 센 자라도 4년을 견디기 어렵습니다. 원숭이, 침팬지, 고릴라, 물개, 물범, 사슴, 사자 무리들이 그렇습니다. 거기에 사람도 털없는 원숭이로 껴있는 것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유영모는 말하였습니다. 세상에 영웅이라는 자들이 권력이나 금력을 잡으면 고작 호의호식하고 처첩을 많이 거느리는 것이 다인 줄로 안다. 과식과색하는 악마의 나라를 세우고는 멸망해 간다. 오늘날에도 세상을 보면 서로 높은 자리에 가려고 막 싸우고 야단들이다. 이것은 틀린 일이다. 예수는 이것은 아니라고 하였다. 남에게 섬김을 받으려면 먼저 남을 섬기라고 하였다. 다같이 하느님의 자녀인데 높고 낮음이 있을 리 없다. 하느님의 뜻을 바르게 실천하는 이가 모든 사람의 본보기가 될 뿐이다. 창조는 세상이 정치에 관심이 없는 까닭을 말하였습니다. 예수가 내 나라는 땅에 속한 것이 아니다 라고 한 말 뜻을 뒤집어 설명하였습니다. 여기는 본문이 난삽함으로 알기 쉽게 의역해봅니다. 세상이 싫으면 얼라로 솟나 상대 세계를 떠나 하늘나라에서 자유한다. 내 몸은 들 무덤 속에 두리라. 너는 어찌 정치 따위로 내 마음을 흔들려 하는가. 망묘지조는 눈에 안 보이는 새라는 뜻입니다. 얼의 날을 상징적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성경에도 성령을 비둘기 같다고 하였습니다.
육국지혜는 우주 바퀴라는 뜻입니다. 상대세계 바퀴란 말입니다. 무하유지향은 아무것도 없는 나라는 뜻입니다. 하늘나라인 성령의 나라에는 물질이 있을 수 없습니다. 이상향과는 뜻이 다릅니다. 예수가 장주의 이 말을 들었다면 내 말이 그 말이야 라고 하면서 기뻐하였을 것입니다. 장주야말로 중국에 태어났던 예수요, 예수야말로 이스라엘에 태어난 장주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도 정치에 대해 물으니 너의 마음은 맑음에 노닐고 얼은 고요함과 하나 되어 몸은 물성에 따르고 얼은 스스로니라. 그래서 재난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세상은 다스려질 것이다. 이는 위로 하느님으로부터 얼을 받아 아래로 삼독의 수성을 다스려 재난을 온전히 물리치면 나라는 저절로 다스려진다는 말입니다. 영문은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정치하는 사람은 특별한 재주가 필요 없다. 정자는 바로 잡는다는 뜻이다. 몸을 바로 갖고 경물의 소견을 다할 수 있다면 정치를 할 수 있는 것이다. 제 몸 바르게 하고 제 집안을 바로잡게 되면 나라를 바로 다스릴 수 있다. 자기 자신을 바르게 가지느냐 못 가지느냐에 정치는 달려있다. 자기 몸을 참되게 가질 수 있는 사람은 거듭나지 않고서는 안 된다. 사람이 참나로 거듭나서 하느님과 이어지지 않으면 몸의 욕망에서 헤어날 수가 없다. 나라의 지도자들이 엄청난 욕심만 가졌기 때문에 이 나라가 아직도 이렇다. 얼번 여러분, 나라 다스리는 일에 나서기에 앞서 제 나에서 얼라로 거듭나야 합니다. 얼라로 거듭나지 않고는 욕망에 사로잡혀 나라를 망치고 자신도 망칩니다. 내가 나를 이기지 못하고서 남을 다스린다고 나서는 것은 개미 등에 바위를 짐지우는 일입니다. 제 나를 물리치고 난 다음이라야 나라도 보이고 정치도 보이고 세계도 보이고 미래도 보이게 됩니다. 나를 떠난 나가 참나입니다. 나에 붙잡히고 나에 갇혀 있으면 전체를 보지 못하고 하늘이 열리지 않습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